김성태 전 쌍방울 회장의 대북송금 및 주가 조작 사건과 이 과정에서 드러난 검찰의 진술 조작 등 불법 수사 의혹을 규명하기 위해 상설특검을 추진하겠습니다. 이 사건의 본질은 쌍방울 주가 부양을 위한 대북 사업과 불법 대북 송금 행위가 검찰에 의해 이재명 대표를 위한 방북 비용 대납으로 둔갑한 사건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유월 수사가 본격화되어 관련 재판들이 이 년 넘게 진행되고 있지만 아직까지도 제대로 된 물증 하나 나오지 않았습니다. 오직 김성태 전 회장 등 쌍방울 관계자들의 진술과 증언뿐입니다. 그러나 이마저도 신빙성이 떨어집니다. 안부수와 김성태 전 회장 등 사건의 주범들은 검찰 수사 및 재판 과정에서 증언을 번복했고, 이화영 전 경기도 평화부지사는 검찰의 회유와 압박을 받았다고 주장했습니다. 특히 핵심 증인인 이화영 전 부지사에 따르면 검찰은 대질조사라는 명목으로, 명분으로 진술을 어떻게 할지 지속적으로 말을 맞췄고, 진술이 틀리면 교정해주는 이른바 진술 세미나를 수십 차례 반복했다고 합니다. 실제로도 이화영, 김성태, 방용철 출정 기록이 일치한 횟수는 이십오 회에 달하고 안부수, 김성태, 방용철의 출정 기록이 일치한 횟수 역시 열두 회에 달합니다. 진술 세미나뿐만 아닙니다. 재판과 국회 청문회 과정에서 김성태 전 쌍방울 회장, 방용철 전 쌍방울 부회장, 엄용수 전 쌍방울 회장 비서실장 등이 위증을 했다는 의혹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연어 술파티부터 불법 검찰청 면회, 그리고 허위 자백 강요에 이르기까지 검찰은 수사와 재판 과정에서 드러난 수많은 의혹에 대해 제대로 해명하거나 수사하지 않았습니다. 오로지 이재명 대표를 엮겠다는 단 한 가지 목표를 향해서 윤석열 정권에 대한 충성으로 수사를 빙자한 정치 탄압을 하고 있을 뿐입니다. 국회가 진실을 밝히기 위해 국회법 절차에 따라 국정감사와 청문회를 통해 증인 출석과 자료 제출을 요구하였으나 박상용, 김성태, 검찰을 비롯한 관계기관들은 법을 무시하는 만행을 저지르며 진상규명을 방해하고 국회를 모독할 뿐이었습니다. 이에 지난 유월 대북송금특검법이 발의되었지만 스물네 번이나 거부권을 행사한 윤석열 대통령의 성향을 고려했을 때 대북송금 특검 법안에 대해서도 거부권을 행사해 검찰의 조직적 범죄 의혹을 비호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상설특검은 별도 입법을 통한 특검법과 달리 이미 제정된 특별검사의 임명 등에 관한 법률에 따라 꾸려지기 때문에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할 수 없고 특검법에 비해서 훨씬 신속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국회가 추진하는 상설특검의 중립적이고 공정한 수사를 통해 검찰의 대북송금 사건 관련 주가 조작 등에 대한 부실수사 의혹, 김성태 전 쌍방울 회장과 검찰의 구형거래 의혹, 검찰의 이화영 전 부지사 진술 강요 및 회유 의혹 등에 대한 진실을 밝히고 김성태, 방용철, 엄용수 등 관련자들의 위증 혐의를 밝혀내 반드시 처벌받도록 할 것입니다. 대북송금 사건 조작 사건은 매우 간단합니다. 아주 빠르게 또 간단히 진실을 밝혀낼 수 있는 사건입니다. 상설특검으로 대북송금 사건의 진실을 반드시 찾겠습니다.